이 새끼 결국엔 지 부계정을. 아, 뭐 이건 인정하겠습니다.
뭐요?
팅! 아, 미친.
A main에 있다.
에이.
오. 야, 나 근데 패키로스 왜 이래?
아니, 우리 팀 뭐야? A A. 아, 우리 팀 주황 이렇게 병신.
앞에 하나 있네. 어, 바로 앞에 하나 있는데.
잡았는데.
그냥. B 가는 거 주지. 라스트 마켓.
라스트 정글이네. 마켓이야? B 왔다. 설한다.
여기 막아.
어, 나 근데 씨. 나 왜 대글밖에 없냐?
천천히 해, 천천히. 감자 마켓 도착. 상대 벤 쪽으로, 벤 쪽.
어디야?
오른쪽.
어이씨.
공격.
어, 미친! 뭐, 바로 뚫고 들어와.
A 쪽에 세팅한다.
하이 미드 봐.
어.
A 쪽 세팅한다.
아,
이거 바지 모델.
하이 미드 봐줘. 마포. 어.
오케이. 어, 설대 있다.
설.
씨발. 나이스.
아니.
싸가지 없는 자식. 팔레스. 팔레스 둘.
까비. 뭐하냐, 둘 다.
권총 들어라. 아유. 환상의 듀오. 피셔 조심해라.
윈도우.
커넥트.
얘 그 뒤로 가는 것 같은데? T로 가는 것 같은데? T로?
그래?
T, CT로, CT로.
CT, CT.
새끼 어디 갔나? <laughs> 뭐야?
Nice. 아, 꼈어.
어, 잠깐만. 어우, 총알 없어.
나이스.
나 오로 존나 끌었는데? 나이스.
알았어, 모른다.
A 있는
메인이다.
라이스 에이민, 에이민.
것 같은데.
나이스.
Not bad.
아, 씨발. 앉아버리네, 이걸.
피셔 쪽 하나, 커넥터 쪽 하나.
나 mid 계속 봐줘야겠는데. 뭐야. 나 high mid 끝인가 보다.
Under 조심.
아, 뭐야!
Under 쪽에, under, under.
아마 그, 어?
야, 야.
얘 왜 이래, 얘 총이?
왜?
미안. 앞에 사람 있는.
어, 연막샷 갈기는데 이거 뭐야?
그러니까 쟤 슬슬 키기 시작했는데.
어에?
아씨.
이거 욕하면 정지 먹어.
모르겠다.
에라 이 통수 새끼야. 티 안 나게 써야지.
뭐 맨날.
뭔 놈의 계속 뛰어.
야, 밑에 여기 왜 이렇게 넓어? Mid 지워.
여기 밑에 있어. 뭐야, 나 머리 맞았어.
Nice.
나 팀한테 머리 맞은 것 같은데?
요즘 꼬박꼬박 아침에 일어나갖고 하나 더 왼쪽에.
야, 우리 여기서 막자니까 다 같이?
위에 있다, 위에.
여기서 존버해. 아이씨, 플래시 어디다 던지. 야, 우리 한쪽 갔는데?
반대쪽 어떻게 가?
몰라. 이거 연막 좀 까봐. 어야. 아이씨. 나 총알 없어 이거.
지금이야!
왜 총알 빵빨이야?
응! 오, 잡았다! <laughs>
Nice.
야, 뭐야, 뭐 연막 들켰어. 연막 안에 있다. 갈겨. 공성전환 너무.
어. 아니.